따뜻한 소통의 끌림과 당김. 함께 있을 때 기분 좋은 사람이 되자. 함께 차를 마셔요 우리. 좋아하고 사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을 때 구름은 내게 와서 나의 벗이 되어주었다. 파란 하늘에 흘러가는 뭉게구름, 새털구름은 자유롭고 평화로움을 안겨준다. 내가 부탁하지 않았는데도 거기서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언젠가 이 세상을 떠날 때도 내가 보고 싶은 건 바로 너와 푸른 하늘의 흰구름이면 좋겠다. 먹구름이 끼고 바람이 부는 날 길을 따라 나선다. 길 따라 가다 보니 밀목재 고갯마루 근처에 꽃이 진다고 너를 잊은 적 없다는 자연이 싱그럽고 황토방이 있는 조용한 찻집에 왔다. 찻집 앞 작은 연못의 조형물을 바라보며 정원 계단을 올라 다양한 조각품과 소품들이 놓여진 정원 곳곳을 둘러본다. 구름이 얹혀있는 앞산의 모습과 찻집의 풍경이 어우러져 촉촉한 감성이 운치 있게 묻어나고 있다. 찻집 문을 열고 들어서니 다양한 종류의 찻잔과 예쁜 소품, 오래된 골동품들이 놓여진 공간이 아기자기한 분위기를 주고 있다. 2층으로 올라가 공간에 놓여진 소품 등 물건이 예스럽고 요즘 보기 힘든 것도 있다. 테마가 있는 인테리어로 꾸며진 작은 공간들과 다락방도 있다. 각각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정갈한 감성 있는 공간에 앉아 통창으로 바라다 보이는 풍경의 시원스럽고 멋스러움도 즐긴다. 앙증맞은 작은 다락방에 앉아 있으니 나만의 동굴에 들어온 듯 편안해진다. 1층으로 내려와 찻잔이 예쁘게 진열되고 귀여운 새의 풍경이 매달려 있는 곳에 자리를 하고 차를 마셔본다. 자연 속에 들어앉아 있는 고즈넉한 찻집에서 자연의 일부가 된 듯 유유자적하게 생각에 젖어든다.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음식을 보면 재료들이 함께 모여 조화를 이루고 있는 것들이다. 김밥은 여러 가지 재료들이 한 이불을 덮고 옹기종기 모여 있는 것 같아서 좋고, 낙지볶음은 빨간 함박꽃이 피어 있는 것 같아서 좋다. 또 팝콘은 흰눈이 펄펄 내리는 것 같아서 좋고 오믈렛은 모두 함께 노란 우산을 쓰고 있는 것 같아서 귀엽고 좋다. 사람 역시 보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사람은 혼자 있을 때보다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더욱 빛이 나고 아름다운 사람이다. 사람이 사람과 함께 있으면 따뜻해지긴 하지만 시원해지기는 쉽지 않다. 마음에 넓고 시원한 바다가 들어있는 것 같은 사람은 함께 있으면 마음이 가뿐하고 시원해진다. 웃음이 절로 나오게 하는 사람이라면 더욱더 함께해서 좋고 옆에 두고 싶은 사람이다. 큰 통창으로 바깥의 경치가 아름답게 보이는 야트막하고 편안한 황토방으로 자리를 옮겼다. 소박하게 느껴지는 감성이 정겹다. 빵을 먹고 차를 마시며 안온한 느낌과 바깥의 맑은 전경이 스며든다. 장작불을 지펴 뜨끈하게 지질 수 있는 겨울에 다시 와서 따끈한 황토방에 드러누워 구수한 정취를 느껴보고 싶다. 나는 내가 가지지 못한 것을 보고 불행하다고 생각하지만 몇몇의 다른 사람들은 내가 가진 것을 보고 행복할 것으로 생각할 것이다. 내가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어디까지나 내 스스로 만들어낸 감정일 뿐일지도 모른다. 이미 나는 충분히 행복할 만한 조건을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일까? 내가 가지고 있지 못한 것은 무엇일까? 나는 무엇을 부러워하고 동경하는지 내가 가진 것에 집중해 본다. 지금 가진 것이 충분한데 투정을 부리고 불만이 있는 것처럼 보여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스쳐 지나간다. 그러나 왠지 마음이 힘들고 쓸쓸하다. 나오는 길에 하늘을 올려다보며 춤을 추는 듯한 여인의 조각품을 보며 하늘로 비상하며 날아오르는 강한 충동의 역동적인 몸짓을 흉내내면서 함박 웃음으로 오늘의 시간을 즐긴다. 갈 곳 잃은 길 위에서 불안하고 쓸쓸한 열정을 아름답게 노래하는 음악의 선율이 사랑을 불러내고 있다. 유재한 님이 작사한 노랫말을 낭송해 봅니다.
보일 듯 말 듯 가물거리는 안개 속에 쌓인 길, 잡힐 듯 말 듯 멀어져 가는 무지개와 같은 길, 그 어디에서 날 기다리는지 둘러보아도 찾을 길 없네. 그대여 힘이 되주오. 나에게 주어진 길 찾을 수 있도록 그대여 길을 터주오. 가리워진 나의 길, 이리로 가나 저리로 가나 아득하기만 한데 이끌려 가듯 떠나는 이는 제 갈 길을 찾았나. 손을 흔들며 떠나보내고 외로움만이 나를 감쌀 때 그대여 힘이 되주오. 나에게 주어진 길 찾을 수 있도록 그대여 길을 터주오. 가리워진 나의 길. 사람은 물처럼 흐르고 살아간다는 것은 매 순간 의미 있는 일이다. 힘들지 않을 만큼 각자의 속도대로 살면 그만이다. 사는 거 별거 없다고 체면 차리지 말고 속 끓이지 말고 너무 애쓰지 말고 살라고 한다. 산을 오르다 경치 좋은 중간 정도에 멈추어 내려다보는 오만함도 올려다보는 겸손함도 함께 느낄 수 있는 그만큼에서 서 있고 싶어진다. 그리고 나와 함께하면 함께해서 기분 좋은 사람이 되고 싶다. 풍광 좋은 아늑한 찻집에서 마음의 꽃이 피어날 것 같은 끌림과 당김으로 웰빙과 웰다행의 마무리 순간까지 우리 함께 나아가요. 감사합니다.